오세요.
네. 와, 나 진수가 성찬이요.
<laughs> 맛있게 먹어. 이거 파 이렇게 섞어서 먹어.
네.
맛있어. 짤 것 같아. 소금을 너무 많이 넣은 것 같은데, 넣다 보니까.
추가로 한 말씀을 드리면 막 시도 때도 없이 이런저런 거 막 던지잖아요.
짜면 어떡하지?
아따, 맞나요?
안 짜?
안 짜.
다행이다. 맛있지?
어.
근데 육대장이 더 맛있죠?
아니요, 이게 더 맛있어요.
맛있다.
음,
처음 해봐.
이유가 있습니다. 뭐냐면 우리 사회에 이제
음,
고쳐 나가야 되는데
괜찮다.
음, 맛있네.
음.
많잖아요.
사 먹은 거보다 더 싸.
얼마나 많이 고치느냐에 따라서 얼마나
고기도 맛있는데? 음.
음,
음.
제가 그런 말은 잘 안 쓰는데 이제 막 켜켜이 쌓였는데 이게 큰 덩어리
괜찮네. 진하다.
음.
먼지처럼 쌓여 있어요.
아, 진해, 진해.
어, 이거 깔끔하네, 맛이.
거기에 각
맛이 깔끔해?
어.
조금씩 쌓여 있는 걸 합치면 엄청난
칭찬이어라?
네.
아, 또 감사해요. 잡내 안 나지?
네.
대통령 혼자서 그 맨날 뭐 언론에 나오는 거, 댓글에 나오는 거, 누가 뭐 메시지 보내는 거 이런 거 제가 눈, 눈 터지게 봐가지고
음.
고사리 없는 게 더 맛있어.
어, 그 고사리는, 어, 옛날 같아.
고사리 넣으면 맛이 탁해져.
버섯이 한수하잖아,
다 드러낼 수는 없죠.
어,
숙주랑.
그걸 보내, 보내드린 이유는 여러분도 그렇게 하라는 거예요.
육대장 거기도 고사리 안 들어가잖아.
음,
파가 엄청 많이 들어가.
어,
단체들한테 보내고 전 공무원들이
맞아, 고기가 닭 찢는 것처럼 들어가 있었지.
진짜 진심을 다해서
맛있어?
음,
진짜 맛있나? 칭찬을 여러 번 해주시네요.
네.
감사해요.
공무원들이 또는 관련된 우리 국민들께서 할 수 있는 위해서 작은 거 정말 다음 세대를 위해서라도 우리 남은 인생을 위해서라도 정말 열심히 해야 돼요. 이런 기회가 있을 때. 그리고 이게 제가 아침 저
아,
또 이, 이 분야, 또 다음 분야, 다음 분야, 다음 조금씩 또 나 결국 안 되고 한다니까요.
음.
우리 두 처천 제가.
배부르다. 잘 먹었어.
과 장비까지 표현했으며 광원 효과를 활용해 실시간으로 그림자와 색조가 변했죠. 낮과 일상 속 텍스처에 가까운 조명 표식의 한계라 물리, 환경 시간으로 날리며 에이치디알 달라졌으며 주위 공간의 공기가 변했죠. 결국 이씨엠은 화면 속 실시간으로 반영되어 모험의 생동감을 극대화했죠. 또한 을 결합한 작품이었습니다. 진화와 협곡, 울창한 숲과 하프라이프 알릭스는.
그지, 누가 영화관 가서 봐. 다, 그지.
넷플릭스 좀 있으면 나와블로.
그때 그거 봐봐. 그거 뭐였지, 우리 보러 간 거?
뭐 봤지, 우리?
아바타.
어.
그거 오빠가 사이트 준 걸 다 봤어.
우리 처음이지, 영화 보다 나온 거.
음, 음.
진짜 재미없더라.
얼렁아, 팔도 괜히 뺐나? 너무 익어갖고 먹어줘야 돼. 안 먹어도 돼. 엄마가 준 거. 음. 짤랑가 모르겠다, 찌개. 짜짜. <clears throat> 고등어 먹어.
음.
파지가 짜네. 안 익었을 때는 몰랐는데 익으니까 짜. 그지?
먹을만한데?
왜? 꽁치찌개 먹어. 꽁치찌개 큰 거, 큰 거 살 걸 그랬나 봐.
내가 말했잖아. 이게 양이 얼마 안 돼갖고 한 끼 더 먹으려면.
어, 그러네. 응. 내일 먹을 거 있어, 꽁치.
응, 이따 만나요.
맛있어?
응.
다행이네. 엄마가 준 김치 그때 이거 갖고 와. 괜찮아? 와, 김치에 양념이 많이 배어갖고 국이 진하네.
어.
그것은 정책 효과가 없다는 뜻이라며 제발 팔지 말라고 말해도 팔도록 상황을 만들 것이라고 자신했습니다. 실제로 김성 대변인 등 다주택자인 일부 청와대 참모들도 정부 기조에
대한 글을 올렸습니다. 보수 경제 언론
그래도 오랜만에 맛있네.
어.
음.
집밥이 최고야.
음.
<clears throat>
밥을 먹어야지 그리고 뭐가 안, 안 땡겨.
시청자들도 같이 보고 있지 않겠습니까?
난 국물 다 먹었어.
잘 먹었습니다.
네.
지금 씨알티 티비 어, 그럼 얘 그럼 메가드라이브 일본판에 꽂아도
오늘 가난해서 라면 먹는 거야?
그죠. 코인으로 오천 날려먹고.
이거 그 추억이 많겠네요.
아이고.
집에 저는 게임기가
아이고, 사천 먹을 거 오천 먹을 날려먹고 있어.
근데 걔가 요거랑 요게 있었어요.
그런.
요거 너클즈랑. 근데 저도 어 패미컴이
그니까 욕심이, 욕심이 우리는 망한 거야.
삼백이라도 먹고 팔까? 삼백이라도 먹고 팔까?
통키. 어? 그럼 얘도
오빠는 진짜 팔았어야지.
근데
큰 가격이니까.
돈도 많이 들어갖고 육백이면 많이 먹었다.
메가드라이브용
처음 먹다가 떨어졌으니까. 에휴,
그때가 마지막 기회였는데. <clears throat>
어 파이널 파이트.
발 안 봐서 이만 아프지. 잊어버리지.
이해가 안 가.
막 생각하면 자다가도 벌떡 일어난다니까.
아니, 오빠는 팔았어야지. 금액도 크구만.
저 패미컴 저는 재믹스가 있었거든요. 재믹스에서 그 드라큘라 했던 기억이 나요.
맞아요.
어, 네.
재믹스도
진짜 유구한 역사를 가지고 있구나. 악마성 드라큘라가.
그리고 이런 거 그냥 다
에휴,
홈플에서 저기도 없어진다는데?
어디?
계속 나오네요.
저도 어디에
강,
각하,
모아놨는지
여기 각화동?
각하도? 어, 어.
진짜? 리뉴얼 한 지도 얼마 되지도 않았잖아.
어, 얘는 아마 드래곤볼로 같아요.
<clears throat> 돈이 없대. 홈플러스.
그러면 홈플러스를 아예 다 없애버려, 매각시켜버린 거네.
없애버려. 근데 매각할 상대도 없대, 이제.
그럼 저 자리는 또 공터가 되는 거야?
아, 진짜 드래곤볼만 모아놓으셨네. 어, 이것도
경기 좋고 그랬으면 누군가 인수할 건데,
패미컴 드래곤볼.
당연하지.
패미컴이에요, 이거는?
회사에서.
<clears throat> 그러면 아예 홈플 하나도 안 남겨 다 없애는 거구만.
네, 드래곤볼도 들어있고. 이런 거는 이제 아까 청무투전 이런 게 유명했으니까
어.
와,
드래곤볼 좀 주로 많이 하고.
초무투전이 뭐예요?
어,
저기 없어지면은 또 일자리 엄청 다 잃어버리겠구만. 저기 사람 엄청 많은데.
아, 이거다. 와, 이게 초무투전이에요?
맞아요.
나 이거 사- 찾아서 사야 되겠다. 왜냐면 저도 어렸을 때 해본 게임들은 다 갖고 싶거든요.
큰일 났다.
이거 제가 어렸을 때 해봤어요, 친구들하고. 아,
뭐 전자레인지 같은 것도
맞아요, 맞아요. 와.
그런 것들.
음,
그리고 이쪽은 다 열혈 시리즈만 모아놓은 것 같아요.
열혈
어머니 김치는 기가 막히게 담가.
응.
포토문으로 나온 거는 뭐 열혈 축구도 있고 뭐
네. 와.
엄마 젊었을 때는 더 잘 담았어.
뭐, 뭐
엄마가 한 건 생선은 그냥 고춧가루랑 뭐 소금으로만 한데도
이거 지금 다 패미컴이죠?
열혈 시리즈는 이렇게 하는데 열혈 시리즈도 꽤 많아요, 보면.
완전 신기하지.
근데 이게 여러분들 많이 보셨을 거예요, 열혈.
내가 하면 맛없는데.
와.
음, 근데 이 중에 제일 레어는 이 봉투예요.
음, 지금은 나이 드셔갖고 그래도 잘 담지.
이게 뭐예요? 네. 근데 이게 레어예요, 지금은?
네, 레어가 됐어요.
밥 더 안 먹어?
어, 어.
나 먹어?
그런 거죠?
그러니까 한글, 한글 써져 있는 게 왜냐면은 이제
네. 느낌이네. 네. 가격을 봤는데 전 잘 몰랐어가지고 뭘 사야 될지 모르고 그냥 돌아왔거든요.
요, 요것도 꽤 비싸죠.